주어진 함수의 치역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공통 부분인 절대값 sin x를 치환하고 출발해 볼게요. 여기를 t라고 놔주시고요. 항상 치환했을 때는 범위가 따라와야 돼요. 그래서 우선은 sin x의 범위를 한번 체크해보면 sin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요. 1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 있게 됩니다. 여기서 절대값을 씌워주면 sin x는, 여기서 주의점은 마이너스 1의 절대값을 씌웠다고 1만 생각해 주시면 안 돼요. 요 사이에는 0도 있기 때문에 0의 절대값은 0이죠. 그래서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놔주시고요. 그러면 t의 범위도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 있게 됩니다. 만약에 요게 헷갈리시면 그래프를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간단하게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만 한번 그려보면, 자, 얘는 최대값이 1이고요. 그 다음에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에요. 이렇게 있으면서 자, 요 정도만 끊어주면 sin x의 그래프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죠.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요. 뭐 반대쪽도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돼요. 자, 근데 여기가 1이고 얘가 마이너스 1이라서 sin x의 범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았는데 절대값이 붙게 되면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이 대칭 이동돼서 위로 올라오게 되죠. 그러니까 이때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자, 또 여기도 이렇게 되겠죠. 이것들을 지워보면, 이렇게 지워보고 나면 최소값이 뭐로 바뀌었어요? 0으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최대값은 1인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범위 때문에 얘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럼 됐으면 이제 t를 집어넣을게요. Y는 t 플러스 1분의 t가 될 거고요. 이런 형태는 유리함수의 그래프죠. 그래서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주게 되면 분모는 그대로 t 플러스 1을 적어주고요. 분자도 똑같이 t 플러스 1을 적은 다음에 여기 있는 1은 원래 없던 거니까 마이너스 1을 해줍니다. 그리고 얘를 갈라내서 뒤부터 적어보면 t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1이 될 거고요. 이렇게 되면 얘네들은 플러스 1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그래프를 그리러 가볼 건데 여기는 이제 t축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y축이 있을 거고요. 여기는 0이 있습니다. 자, 우리 유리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는 점근선이 필요하죠. 점근선은 t는 마이너스 1, 요거랑 y는 1이 됩니다. 그래서 점근선을 먼저 체크해보면 마이너스 1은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1은 이렇게 되겠죠. 여기를 1과 마이너스 1로 적어주시고요. 여기는 분자가 음수니까 유리함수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돼요. 그리고 여기에 0을 집어넣어보면 0,0을 지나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에요. 근데 t의 범위가 0부터 1까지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래프는요. 여기서부터 그다음 1은 요 정도 있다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 요 사이에 여기까지 이만큼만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그래프의 치역을 구해달라는 거예요. 치역은 우리가 y값을 가지고 얘기합니다. 여기 0부터, 자, 0부터 어디까지 가냐면 이때 여기에 y 값이 필요해요. 그래서 t자리에 1을 집어넣게 되면 얘는 2분의 1이 나오게 되죠. 아, 그러면 이 치역은 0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얘를 다시 한번 적어보면 치역은 y bar 여기서 0보다 크거나 같고 y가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게 됩니다. 그러면 a 값은 0이 될 거고요. b는 2분의 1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둘이 더한 값을 물어봤으니까 이 문제의 정답은 2분의 1이 되겠습니다.